저는 10cm 또는 권정열이라고 하는데요.
오직 너에게만 감동적인 노래일 거야. 지금이야 크게 소리 질러줘.
이게 라이프쉐어 질문지인데
아, 예.
정열님하고 한번 라이프쉐어를 나눠보고 싶어가지고 오늘 저 준비했습니다.
네. 그럼 오늘 이제 라이프 쉐어를 둘이 하는 거네.
즐거운 시간이 됐습니다. 저 좀 오그라들긴 하는데 저랑 둘이 하는 거.
난 라이프 쉐어라는 개념이 사실 와닿지 않아서 별로.
네. 여행에서 우연히 처음 만난 사람하고도 좀 속 깊은 이야기 편하게 할 때 있잖아요. 그때가 기분이 되게 좋은데 그렇게 낯선 사람하고도 풍성한 대화를 나눌 수 있게끔 도와주는 게 라이프쉐어 대화카드예요.
아, 그게 전제는 아니죠.
그게 전제는 아니에요. 뭐 가족이나 친구나 이런 사람들이 대화할 수 있는 게 좀 깊지가 않잖아요. 사실 평소에 농담이나 하고.
음,
그런데 요거를 뭐 제가 가끔 회사 뭐 팀원들이나 뭐 이런 같이 오랫동안 함께 일했던 사람들 대상으로도 진행해봤는데 그럴 때 되게 보람이 있어요. 아, 내가 이 사람이 5년을 같은 사무실을 썼는데 오늘 한 반나절에 안 게 더 많은 것 같아.
음,
고맙다. 이런 말 들을 때 되게 좋거든요.
음.
형도 그런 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요거를 자기소개 카드인데 처음에 이제 닉네임이나 이름부터 말을 하시고 나머지 세 가지는 그 원하시는 순서대로 편하게 말씀을 해주시면 돼요.
네, 네. 저는 10cm 또는 권정열이라고 하는데요.
<laughs> 내가 좋아하는 세 가지.
내가 좋아하는 세 가지가 뭘까를 생각해 봤는데, 우선 앞에도 있지만 저는 커피를 너무 좋아하고요.
커피,
네. 그리고 저를 아시는 분들은 아시는 분도 있는데, 뭐 요즘 좋아하는 것도 어떻게 들어가니까 압도적이어서. 근데 저는 마블, 예, 시네마틱 유니버스를 너무 좋아해요.
마블 영화. 요즘에 나온 거 보셨어요, 그럼?
다 봤죠. 근데 전 이렇게 얘기하면 사실 안 되는 게, 전 사실 DC를 좋아하는데 우리 DC 친구들이 아직까지 뭐랄까 저를 뿌듯하게 해주지 못해서 영화는 마블을 더 많이 봅니다만, 이거 어떻게 보면 덕질 같은 거잖아요.
네. <laughs> 그렇죠.
저의
네, 나의 취향 같은 거죠.
최대 덕질은, 이것도 저를 아는 분들은 아실 텐데 메탈리카를 제일 좋아합니다.
아, 한때 또 락커셨으니까.
아니, 저는 락커 뭐 알죠. 뭐 락커인 적이 있었나요, 제가? 그냥 듣는 음악이 워낙 그래서 여기 타투도 다 메탈리카 관련한 거고.
음,
사실 저도 완전 현역 그 세대는 아니죠.
음,
왜냐면 이미 이제 나이가 좀 들었을 때 나도 처음 알게 된 세대라.
그쵸. 음, 그쵸.
예, 타임머신이 만약에 있으면 전 무조건 그때로 가고 싶어요. 그걸 피부로 다 느낄 수. 난 이미 막 스토리가 다 진행되고 나서 알았어요.
저는 이제 초롱이라는 닉네임을 아시겠지만 안 어울리지만 많이 불리고 있고요.
네.
이거 합정동에서 얻어진 별명이에요.
네, 왜요 근데?
제가 강남에서 이제 그때 광고회사를 다니고 있었는데, 근데 그때 합정동이 2010년, 2011년 이럴 때였는데 진짜 좀 아티스트의 동네였어요. 카페 가면 뭐 자우림의 김연아 씨, 하림, 뭐 검정치마 이런 분들, 뭐 옥상달빛 분들도 그렇고 쉽게 볼 수가 있는 그런 시절이었는데 나만 직장인인 거야, 그 동네에서.
음. 음.
한 90%의 그 주민들은 다 글 쓰고 사진 찍고 이러시는 분들인데, 근데 너무 그게 멋있어 보여서 나도 나중에 되면 너네처럼 음악 일도 하고 이런 공간 사업도 하고 할 거야 라고 이제 술 취해가지고 막 이야기를 많이 했는데 그 다음날 애들이 놀린 거지.
음.
재현아, 너 어제 그런 이야기 할 때 되게 초롱초롱 하더라.
음. 아, 설마.
아 진짜 아유 초롱이 초롱이 이렇게 놀리기 시작한 게 그게 굳어져가지고 별명이 됐어요.
근데 약간 초롱초롱하게 생겼어.
아 진짜 감사합니다.
네, 눈빛이.
<laughs> 아무튼 제가 좋아하는 세 가지는 저는 산책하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. 멍 때리면서 산책하는 걸 굉장히 좋아하고 한강이나 바다 이런 거 굉장히 좋아합니다.
오. 음.
마지막 세 번째는 10cm.
그거는 어쩔 수 숨길 수가 없으니까.
<laughs> 제가 인터뷰를 준비하면서 다시 10cm 음악을 좀 사실 정주행을 했거든요.
네.
근데 이 가사가 그 가사에서 그 워딩 그 되게 신박한 게 많더라고 진짜.
네.
그리고 제가 그 왜 형 Help 작업할 때 옆에 많이 있었거든요.
아, 그렇구나.
그거를 ideation 할 때 굉장히 오랫동안 ideation 했잖아요.
네, 맞아요.
이걸 내가 어떻게 이걸 묶어? 뭐 이런 고민을 많이 하다가 그 곡이 그렇게 딱 나온 거 보고 다시 한번 뭔가 크리에이티브로서 굉장히 리스펙이 생기더라고요.
아, 어,
요즘 제일 많이 하는 <laughs> 생각은 제가 계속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사는데 이거를 잘하고 싶고 성공하고 싶다.
음, 음,
잘하는 걸로 하고 싶은 걸로 뭔가 어느 정도 올리고 싶다 이런 생각이 요즘엔 좀 많이 들어서 많이 네, 그렇습니다.
기로에 섰구나.
먼저 요 정도, 전 요 정도 하겠습니다.
우선 저는 내가 좋아하는 세 가지에서 아까 뭐야 커피 빼고요.
네.
초롱이 넣겠습니다.
<laughs> 저 안 좋아하시잖아요.
<laughs> 아, 지금 생각해보니까 좋은 것 같아서.
<laughs> 네.
그리고 요즘 제일 많이 하는 생각. 비슷한 건데 나도
저도 궁금해요. 형 무슨 생각하고 사시는지.
원래도 좀 그랬던 것 같은데 되게 열심히 뭘 하든 약간 열심히 하는 스타일이긴 한데 나 진짜 일상이 일밖에 없거든요.
아, 진짜 열심히 해요. 진짜. 하루 종일, 하루 종일 생각해요.
네, 일밖에 안 해요 저는.
네.
예. 그래서 그게 약간 노는 거이기도 하고 저는 아까 초롱이가 한 고민을 한 적이 있죠. 굉장히 아까 얘기랑 비슷한 건데 하고 싶은 일을 하다 보니까 어떻게 궤도에 올랐는데 기로가 온 거죠. 네, 이거를 그냥 옛날에 하던 것처럼 신경 안 쓰고 내가 할 수 있을 것이냐, 내가 그런 성격이냐, 아니면 신경을 써서 더 목표의식을 가지고 할 것이냐.
네.
그래서 목표의식을 가지고 한 시간도 이제 꽤 돼요.
아,
그래서 더 열심히 하게 됐고, 원래는 열심히 하는 기질인데 억지로 막 설렁설렁하게 하면서 하는 척하면서 했었어요.
음, 음, 음.
그러니까 하기 싫은 날 진짜 안 하기도 하고, 뭐 작업을 막 예를 들어서 그랬었는데, 나 다시 좀 바뀌어서 좀 이거 이래저래 또 겪고 나니, 아, 그냥 계속 하는 게 제일 중요한 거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.
맞아. 그건 멘탈이 강해야 되지 않나요? 계속 하려면.
저 강한 편인 것 같기도 하고 우선.
제가 형이 멘탈이 좋다는 말 들었어요.
네.
그거 되게 의외라고 생각했거든요.
네.
되게 여리여리할 것 같잖아요.
여리여리한 편 아닌 것 같아요.
그니까.
생각보다. 약간 쫓기면서 했었는데 지금은 그렇진 않아요.
어,
네. 그렇다고 막 이제 쉬엄쉬엄 해야지는 성격상 못하고 달려야 돼, 달려야 돼 이런 게 있었다면 지금은 달리는 건 똑같은데 평화롭게 해야겠다 뭐 이런 생각을 하고 있죠.
음, 많은 그런 현타를 이겨내면서 이제는
네. 그러니까요. 세상은 내 맘 같지 않아요. 맘대로 안 돌아가더라고요. 맘대로 돌아갈 것 같으면 꼭 뭐가 하나 뒤통수를 치더라고요. 그래서 조급해 한다고 다 되는 건 아니더라고요.
점점 뭔가 의연해지는
네, 의연할 필요가 있겠다라는 생각하고 있습니다, 요즘에.
내 인생의 사건도 한번
사건. 아, 사건. 이게 제일 애매했어요. 사건, 사건이라고 말할 만한 게 있나?
뭐 변곡점이라든지 아니면 뭐 이렇게 메탈리카?
아, 그거는 인생 그 자체이기 때문에 변곡점이라고 볼 수도 없습니다.
어, 메탈리카 이걸 봤으면 좋겠네요.
아, 인생 사건 최근에 인피니티 워네요.
네?
인피니티 워네요. 인피니티 워. 어벤져스 3.
그거를 공개.
네. 전, 아, 너무 오래 기다렸어요.
그러면 이제 자기소개는 이것으로
초롱이 왜 내 인생의 사건 안 해요?
<laughs> 예리하네.
네.
아, 제 인생의 사건은 처음 만난 날이었어요.
아, 진짜 왜?
인상이 되게 많이 나요. 다 이렇게 딱 보고 이렇게 아, 저를 안 봐요. <laughs> 워낙 그 TV에서 많이 봤던 분이니까 어릴 때.
우선 첫 번째 질문은
네. 뭘 지우셨길래.
윤주를 밖에서 만났으면 좋겠어요.
아, so sweet.
네. 그래서 밖에서 만나서 뭐 하지?